네, 이제 기라보 저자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으니까 오늘 이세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또 청년 시 o 분과 앞으로 대표할 아리따운 여성 시 o 분들을 모시고 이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그냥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저희가 이분들의 관련된 키워드를 맞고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아, 16. 네, 이숫자는요 저희 표철민 대표님부터 좀 먼저 관련된 숫자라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연호 음, 궁금하지 않으세요연호 영호 심입니 이거 어떤 의미일지좀 심님 어? 말씀해 자, 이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우, 똑딱하게 맞췄어요. 자, 16. 어떤 의미입니까? 표 대표님. 네. 어. 제가 첫 창업한 해. 네. 나이입니다. 나이? <laughs> 한국 나이? 한국 나이 에서 사업하신 거 맞아요? 그, 그렇죠. 이나이 한국에서 중학생. 가능한가요? 그래서 학생 네, 되게 중학생. 힘들었는데 아. <laughs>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좀 제일 <laughs> 어린 사례가 됐습니다. 네, 그 얼마 전 TV 쇼에서도 잠깐 들었는데 사업자 등록증을 내러 중학생이 세무서 갔다가 좀 이렇게 뭐라고 잔소리들었다고 <laughs> <laughs> 지금 몇년신거예 <laughs> so since i have been in korea, you know, i'm hearing many questions from people, and it seems that a lot of people, they are waiting for someone to give them permission mm -hmm. to start a business or to do something for themselves. Mm -hmm. you know, they have this idea or this dream, mm -hmm. but it's like they are waiting for someone to come and say, here you can go ahead and do this, right? And that's why they keep going to university. That's why they keep working jobs because they don't have the initiative to do it themselves. So what I'm wondering is, what was different mm. about you? Why did you Why did you decide to take permission for yourself? I mean, how could you How could you do that? Mm. <laughs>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 네. 그래서 저의 어린 시절의 기억은 고등학교 때 화장실 청소를 그렇게 많이 했던 거예요. <laughs> 낮에 일하고 왜냐면 또 그러니까 새벽까지 고객 지원하고 학교에서 자고 이러면 이제 혼나고 그래서 화장실 청소했던 기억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근데 이렇게 혼이 나면서 도왜 하신 거예요? 재미있으셨서 재미있으니까. 그게 재밌으셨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요새는 화장실 청소는 안 한다고 들었어요. <웃음> <웃음> 응. 요즘 어떤 청소하시는지. 아니까 그러니까 응. 요즘 학생들은 <laughs> 되게 이제 국가적으로 건장하고 <laughs> <좀> 하니까 <laughs> 아, 그렇죠. 더 많은 학생들이 <웃음> 이제 <laughs> 뛰어나와서. 네. 짐검다리 <laughs> 두 번째 잠깐 들어주세요. 라보 네. 네. 거북이. <웃음> 거북이. <웃음> <웃음> 이게 동물적인 또 어떤 의미가 있을지 <laughs> 어떤 의미가 있을지 참 궁금한데요. 네. 저는. 어떤 미인지 굉장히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 저도 이 키워드 와서 물어봤는데 요 이게 <laughs> 네. 제그 목이랍니다. 목 아, 목이, 아. 목이 제 이렇게 거북목이거든요. 많이 내색 짰습니다. 네. 저... 네. 아니 그왜왜 그렇게 <laughs> 왜 그렇게 이게 왜냐면 그 어려서부터 <laughs> 하도 이렇게 이제 돈을 벌어야 되니까 아, 네. 그 나이 드신 네. 분들이 이절걸 팔아 주셔야 돼요. 네. 그래가지고 맨날 막아 이렇게 부터 아. 가고 부탁 하고 일러더라고 아. 이게 아. 거북목이 습관이 돼가지고 아, 아 밤에 이렇게 작업하는 거 때문에 된거 아니었나요? 이렇게 컴퓨터 작업 많이 하면서도 하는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laughs> 이렇게 막 일어나고 <laughs> 아. 아. <이러더라고 웃음> 아. 이게 이렇게 좀 클랐어요. 이게 의사의 음. 치료를 아. 받아야 된다. <laughs> 아 이게 치료가 더 음. 어렵나요? 제가 지난 주에 그 TV 쇼에 나가고 나서 제일 많이 받은 트위터 멘션이 네. 뭐 강의를 잘 들었어 요 이게 아니라 어. 목을 치료하셔야 됩니다. <laughs> 아니 방송 끝나고 협찬 안 들어왔나요? 목 전문 병원에서. 그러게요, 그러게요. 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기다리겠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증검단입니다핵 안보 정상회의 뭔가 있어 보여. 요 뭔가 거대하고 숨겨진 칠급 공무어 맞아. 어, 엄청나. 네, 자, 이 의미는 어떤 의미지? 예, 이 해관부 정상회의가 어 작년 재작년에 있었나요? 예, 네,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네. 네. 그, 그 정상들께서 보시는 그 앱, 모바일 앱을 저희가 만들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제 전 세계 대통령들께 이제 드리는 그러니까. 거에 들어갔는데, 어 마침 그거를 이제 중소기업청에서 네. SNS를 통해서 네. 쉐어해주셨어요. 홍보를. 홍보를. 네. 아 그래서 또 이제 저희 사실은 굉장히 만들어 놓고 우리가 만든 거 아무도 모르고 있었는데 어. 다행히도 중기청서 음. 알려주셔가지고 네. 굉장히 감사했죠. 아 고마워서 됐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그냥 무료봉사 오셨어요. 네. 이렇게 부르면 오시는군요 중기청에서. 아, <laughs> 네. 중기청이 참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자네 번째 한번 들어볼까요? 어? 우리 표천민 대표님은 뭔가 있어 보여요. 또 카카오톡과도 뭔가 사연이 있나 봐요. 자 카카오톡과는 어떤 인연으로도 단어에 네, 들어갔는지? 음, 카카오톡은 저희가 이제 1월 2013년 1월 말에 이제 그 저희가 만들고 있는 솜노트 제품이 카카오톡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 카카오톡 이제 사진 추가할 때이 네. 눌러 보시면 솜노트랑 손투두가 나와요. 그래서 아, 다운받을 수 있고 카톡으로 네. 대화하다가 친구한테 노트를 전송해 줄 수도 있고. 아, 너무 좋다. 그러죠. 그래서 그 일을. 거의 1년간 개발을 했는데 그게 거의 제가 지난 10여년간 했던 일들 중에 제일 힘들었던 일입니다. 어떤 게 제일 힘드셨는요 거의 스펙이 한세번 바뀌었고 그 와중에 저희 멤버들도 좀뭐 바뀌고 바뀌어 바뀌었고 되게 하여튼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그할때 블로그에 그냥 성공 여부를 떠나서 이걸 마칠 수만 있다면 어디 강가에 가서 펑펑 울어버리고 싶다고 얘기할 정도로. 근데 그게 끝났고 지금 너무 기쁩니다. 아 응. 축하드립니다. 일단 응. 박수 한번. 네. 응. 아감 감동과 또 어떤 의미 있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카카오톡에서 그럼 어떤 응. 운영이 잘 운영이 되나요 응. 예, 저희가 10개월간 응. 운영해서 노트가 한 100만 개정 도 생성됐는데. 응. 2 5 0십만 개였죠. 와, 아니 제가 듣기로는 아이디어를 메모하는 어떤 그런 분들이 손노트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들었거든요. 회의도 같이 하고 생각을 같이 정리하고 뭐 메모하고 그런 활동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아, 어, 굉장히 또 부럽습니다, 그렇죠? 네, 마지막 단어 한번 들어볼까요? 이것도 좀 우울해요. <laughs> 들었다 놨다 하시네요, 중기천 분들이. <laughs> 네, 자, 거북이와 한수금은 좀 우울한 단어인 것 같습니다. 자한 수금 이 단어의 의미는 우리 기라보시한테도 조금 미리 말씀을 좀 전해드려주세요. 자 이게 또 어떤 의미로 썼을까요? 네이이 이야기는 여기서 처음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한 수금 이야기는 와 중기청 방송 대단한데요. <laughs> 네 왜냐면 중기청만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 진짜 아, 네. 중기청과 관련된 일인가요? 그럼요. 아네그 우리나라 정부는 우리나라 한국은 창업하기 되게 좋은 나라예요. 네 음, 대표님도 아시다시피. 네 어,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이제 실리콘밸리가 되게 좋다 창업 환경이라고 알고 계시지만 사실 한국은 연간 R&D 자금만 2조 원 이상 지원하고 있는 거의 전 세계 유일한 국가거든요. 그 창업 정책도 너무 잘돼 있고, 근데 이제 그런 그 저희도 전국 R&D 과제를 하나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좀 저희가 뭐 쓰다가 좀 문제가, <laughs> 어, 아무뭐 서버를 뭐 사는 게좀 걸버를 3월에 1번씩 3를에1를씩3그만큼번씩 3월에 1번씩 3월에 1연씩 3월에 1번씩 3월에 1번씩 3월에 1번씩 도월에 1번씩 3월에 1 s 씩 3월에 1번씩 3 n 에 1번씩 3월에 1번씩 3월에 1번씩 3월에 1번씩 3월에 1번1에 정부청사에 갔어요 네. 밤, 12시에 밤, 밤, 12시에. 밤 12시에 누가 근데 있어요? 근데 중소기업청 <laughs> SNS 운영하는 분이 거기 계셨어요 <laughs> 어머 게임하신 건 아니죠? 아니 일하고, 일하신 일을 하고 계셨어요 세상에. 어. 그래서 만나서 이제 서류를 드리고 이렇게 네. 했었는데 네. 그래서 그 인연으로 또 여기 오시셨습니다 여기 <laughs> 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웃음> 네. <웃음> 네. 아니 미리 또두 분도 청년창업 네. 사과학교에서 네. 돈을 받았잖아요. 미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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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언을 좀 해주시죠. 어, 뭔가 좀 갑자기 좋겠는데. 겁이 막. <laughs> 네. 막 <laughs> 혹시 아, 실수할까 봐. 네. 음. 그분 워낙 잘하고 계시니까 괜찮을 거 같은데. 그렇습니다. 이 단어에 대해서 또 어떤 뭐 공감대나 공감대요. 네. 아니 네. 절대 있어서는 안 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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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네. 뭔가 그동안 보면 그렇게 뭔가. 문제가 많았어요. 아 진짜요? 회사 8년 돼가지고 막 옛날에 학교에 있다가 학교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라이센스를 학교용으로 쓰고 있었는데 그것도 뭐모르고 걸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한 3천만 원만 걸렸는데 이제 변호사 합의가 안 돼서 8천만 원을 부르는 적이 있어요. 사실 이런 건 전혀 잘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이제 잘못했다는 얘기를 반성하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그런 창업하시는 분들, 소프트웨어 라이센스, 뭐, 그 다음에 사용 규정, 지원받은 것들은 특히 요새 지원해주시는 중앙정부 지자체 뭐 워낙 많잖아요. 그러면 규정을 꼭 확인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다시 돌려드리는 일이 없도록. 하면 좋겠어요. 아니 우리 기라보 저자는 사업 계획서에 쓰는데 오래 시간 걸리지 말고 빨리 움직여라, 빨리 해라, 뭐 어, 무조건 해라 이런데 지금 우리 어, 표대표님은 따져보고 알아보고 해라. 연차가 쌓여서 그런가요? 어, 네 그런 얘기 좀 전해주시죠. 네 e sure. well, I think it. Uh, well, first of all, thank you for sharing that story. It was great to hear. Um, I think it depends on the kind of business that you are starting. I think that makes a big difference. You know, the kind of business will dictate. You know a lot of what you do, so I think his advice is good. He obviously knows the Korean market much better than me, so I agree with that. <laughs> oh, oh, really 100% percent really <laughs> yeah, 네. 한국의 저자처럼 I liked. Um, I wanted to say I liked what he was saying about um, the failure. He had all these different experiences and things went wrong, and you had to pay all this money. But obviously, he is not a failure. He is a big success. So, the other thing that people are asking me a lot in Korea, I think a lot of people are very worried about failing because they always ask me, they say, Tell me some stories of failure. It's almost like people expect they are going to fail, right? Um, but in any business, just like in life, you're going to have lots of mistakes and lots of setbacks, and it's okay. You just keep going, right? The whole point is you keep going, you readjust, you learn. So, these things have been, as you said, a learning experience. And in some cases, it turned out to be a big success. 아 오늘 되게 멋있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훈훈합니다. 이 시, 시, 시간이 그죠? 네 저희 이제 표 대표님의 이야기는 이 다섯 가지 저 앞으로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거북이, 환수구 생각날 것 같아요. 대표님 보면 네 저희 표 대표님 이야기 다음으로 우리 미녀 여성 동업자분들의 이야기 잠시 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요. 되게 재밌었습니다. 그 특히 크리스 기라보 선생님을 뵈서 되게 영광이었고요. 요새 시작하시는 후배들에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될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책을 많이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또 중소기업청이 가지고 있는 제도들이 되게 좋은 게 많이 있거든요. 내가 놓치면 남이 가져가는 거니까요. 꼭잘 찾아서 창업을 보다 쉽게 100달러로도 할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좋은 문제를 찾는 거니까 좋은 문제를 찾아서 널리 널리 깃발을 휘두르시길 바랍니다.